안녕하세요. 패트릭어학원 줄리의 삼 분 토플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삼 분간만 잘 기억하셔도 listening에서 한두 문제 더 맞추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토플 Geology, 즉 지질학에서 나오는 주제 중에 오늘은 Plate tectonics, 즉 판구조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구의 구조는요, crust, mantle, and core, 즉 어, 지각과 맨틀, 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그 지각의 부분과 그 다음에 mantle의 맨 윗부분을 포함한 거를 영어로 lithosphere, 즉 암석권이라고 하고요. 그 lithosphere 밑에 있는 것을 asthenosphere, 즉 암류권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 암석권, 즉 lithosphere는요, 여러 개의 섹션으로 broken up 되어 있어요. 그것들을 우리가 plates, 즉 판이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판들은 그 밑에 있는 뜨거운 mantle에 의해서 움직임을 갖게 돼요. 그리고 그 움직임은 판들이 만나는 그 boundary에서 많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 그 만나는 경계의 종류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판의 종류는 oceanic plates와 그 다음에 continental plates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해양판과 대륙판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. 해양판은 얇지만 denser, 즉 밀도가 더 높아요. 대신에 대륙판은 thicker, 더 두껍고 밀도가 낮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판들이 만나는 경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첫 번째 종류가 divergent boundary, 즉 발산 경계라고 하는데요. 쉽게 말해서 판과 판이 멀어지는 것을 얘기합니다. 그럼 판이 그 벌어지는 경계면을 영어로는 rift or rift valley라고 하는데요. 균열 또는 갈라진 틈이 생기겠죠. 그 틈 밑에 있던 molten magma, 즉 마그마가 차오르면서 new crustal material, 새로운 지각의 물질이 형성되게 됩니다. 자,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거는 바로 convergent boundary인데요. converge, 즉 두 개의 판이 만나는 경계를 얘기합니다. 한국말로 수렴 경계라고 하는데요. 자, 이거는 약간 좀 복잡한 게 아까 말씀드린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나는 경계가 있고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계가 있고 대륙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경계가 있어요. 네, 각각 분류를 해볼게요. 자, 이 해양판과 해양판 또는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나는 지역에서는 더 밀도가 있는 판이 한 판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. 그럴, 그 현상을 영어로 subduction이라고 합니다. 우리나라 말로 섭입이라고 하는데요.
두 개의 판이 부딪히면서 더 밀도가 있는 판이 맨틀 쪽으로 쭉 밀려 내려가는 것을 얘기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그 만나는 경계면에서 earthquake or volcanic eruption, 즉 지진과 화산 활동이 굉장히 빈번해지게 됩니다. 어, 여러분 혹시 Ring of Fire, 즉 환태평양 조산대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? 네, 태평양을 둘러싸고 있는 고리같이 생긴 이 지역들에서 나타나는 지진이나 화산 활동이 굉장히 빈번하다고 해서 불의 고리라는 명칭이 붙여지게 됐죠. 네, 이 현상 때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륙판과 대륙판이 부딪히는 이 어, 현상에서는 대륙판은 아까 밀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말려 들어가는 게 아니고 둘이 같이 융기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러다 보니 점점 고도가 높아지겠죠. 그래서 그 지역에서는 mountain range, 즉 산맥이나 아니면 plateau, 즉 고원이 발생하게 되는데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히말라야 산맥이 바로 이 현상 때문에 생긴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